이것도 뭐야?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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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이거 감으로 맞췄다. 하이프래 สวัสดีค่ะ 프래นะคะ 안녕하세요, 프래입니다. 오랜만에 K-pop 컨텐츠로 돌아왔는데요. 이번에는 로고 사진을 보고 어떤 아이돌 그룹의 로고인지 맞춰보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재밌게 퀴즈를 풀어보세요. 그렇다면 시작! 첫 번째는요. 와, 이거 보자마자 알 거예요, 여러분. 방탄소년단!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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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너무 쉬운데. 첫 번째. 이거 그 여자 아이들. 맞아요. 아, 제가 또 요즘 아이들에 빠져 있어가지고. 와, 너무 빠르다. 잠깐만. 아! Blackpink in your area. 아! 너무 쉽잖아요. 이거 B과 B가 있는데 설마 B2B? B2 아, 빅뱅 로고 이거였어요? 저 그 왕관인 줄 알았어. 이 왕관, 이게 빅뱅 로고 아니에요? 이게 뭐지? 아, 여자친구. X! 몬스타 X, 몬스타 X. 오! 오! 맞았어! 맞았어! 와, 너무 빨라. 아, 이건 너무, 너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여자 아이돌. 있지! 삼각형이고, 세븐틴. 아, 세븐틴 로고도 처음 봤어요. 아, 어렵다. 이것도 뭐야? 아, 아이콘 로고도 이거, 아, 분명히 익숙했거든요? 익숙한데, 아, E, X, O. 아, XO. 이건 쉽다. 이거는 모를 수밖에 없죠. 아니, 알 수밖에 없죠. 에이, 이거 다 나왔잖아요. 이거 뭘 가려요. 아이즈원. 뭘 가려요. 다 나왔는데. 비비! 이건 비두비 아니에요? 아까 빅뱅이었어. 봐봐! 아! 제가 입고 있는 노란색 제 마음속에 있는 FT아일랜드 오빠들입니다. 이건, 네. 모르면 제가 죽는다. 아, 이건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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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너무 빨라요. 근데 빨라서 어려워요. 아, 에이티즈 말해버렸다. 여러분들도 생각하실 시간 있어야 되는데 제가 맞춰버렸네요. 이것도 여자 아이돌일 것 같은데 왕관? 아, 오마이걸. 아, 오마이걸 로고 이거구나. <laughs> 갓세븐. 아, 이걸 모르면 안 되죠. 너무 쉽잖아. 인피니트! 인피니트는 알고 있었어요. 쉬워, 쉬워. 원! 아까 아이즈원 갔으니까 이번에 워너원! 아, 뭔가 그래도 로고 본 적은 없어도 약간 생각이 나요. 이게 감이 있더라고요. 굳이 로고를 몰라도. 근데 이건 감이 없네요. 아, 원어스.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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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후반 가면 갈수록 어렵다. 이것도 뭐야? 블락비? 어? 어떻게 맞췄지? 그냥 B 모양 있길래 빅뱅, BTOB 다 갔으니까 블락비로 찍었는데 맞아버렸네요. 하나, 둘, 셋! 트와이스! 아, 이건 너무 어려워. 아, 이건 너무 쉬워요. 보자마자 아는 로고. 누구나 아는 로고. 이건 플러스로 돼 있는 로고. 아, TXT! 아, 이거 조금만 생각할 시간이 있었으면 더 맞췄을 수 있었을 텐데. 아, 이거 오징어 게임 아니에요? <laughs> 네, 오징어 게임. 루나. 아, 로고 약간 오징어 게임인 줄 알았어요. W! W! 야, 위너! 진짜? 아, 위너 어떻게 모를 수가 있지? 왕관 또 왔어. 왕관 쓰는 여자. 아, 티아라! 빠비, 빠비. 아, 이거 진짜 감이 안 잡혀요. 아, EXID. 아, 진짜? 어떻게 모를 수가 있지? 위, 아래, 위, 위, 아래. 아! 아! 이거 너무 쉽다. 에스파. 이거 보자마자 알았어요. Yes. 1, 2, 3, 4, 4 for me, girl. 이건 알고 있었습니다. 쉽다. 아, 이거 알아요. 슬퍼하지 마. No, no, no. 에이핑크. 이거 세븐틴 아니야? 근데 아까 세븐틴 나왔는데. S. 아, 슈퍼주니어! 슈퍼주니어! 이거였구나! 내가 왜 몰랐지? 어떻게 모를 수가 있지? TXT는 아까 나왔고, 그럼 이건 뭐지? 아, 동방신기 이거였어요? 아, 동방신기 로고도 몰랐구나, 내가. 하, 다 나왔잖아요. 하나, 둘, 셋! AOA! 이것도 알고 있는 로고라서 쉽습니다. 이거 뭔가 여자 아이들이랑 비슷한데, 아, NCT! 아, NCT. 지금부터 기억하겠습니다. NCT 로고. 이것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여자 아이돌 2NE1! 2NE1. 후! 이거 진짜 모르겠어요. 뉴이스트. 아, 뉴이스트 이거 왜 몰랐지? 뉴이스트 알고 있었는데. X 날개, X 날개? X1! 아! X1 어떻게 몰라? X1 진짜, 정신 나갔어요. X1, X1, X1. 아! 이건 알고 있는 그 로고! 오랜만에 보는 로고! B, 뭐야, BAP. 여기까지 나왔는데 생각이 안 나요. 나이, 뉴스 나인. 아, SF9! SF9! SF9. 아, 몰랐어. 와, 이것도 뭐지? 여자 아이돌인데. 아, 러블리즈! 생각보다 제가 모르는 로고가 많네요.
이거 아이돌 학교 로고 아니에요? 아, 프로미스나인! 와, 맞았어! 프로미스나인은 아이돌 학교로 인해서 만들어진 그룹이었잖아요. 1X, 설마 이름이 1X 아니에요? 아, FX! 아, F였구나! 아, F! 아, 어떻게 몰랐지? 이거는 약간 몬스터, 뭔가 귀여운, 아, 엔플라잉! 엔플라잉, FT일랜드 후배인데. 빅토리! 아, 베리베리! 베리베리! 맞아! 베리, 아, 제가 인터뷰 한 적이 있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도 하트 모양인데, 빠빠, 아, 2PM 로고 이거였어요? 진짜? 아, 2PM 진짜 생각하지 못했다. 이거, 신호, 아, 샤이니! 아, 이게 중간선이 비어 있어서 몰랐어요, 샤이니. GG! 아, 소녀시대! 이거 감으로 맞췄다, 소녀시대. 와, 예전만큼 K-팝을 진짜 많이 떨어졌네요. 그래도 의외로 제가 잘 알고 있는 그룹은 한 번도 로고를 생각하지 못했던 뭐 2PM, 슈퍼주니어, 샤이니 같은 것도 진짜 의외였어요. 그리고 어떤 거는 보자마자 감이 오더라고요. 여러분도 몇 개 맞히셨는지 댓글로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오늘은 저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สวัสดีค่ะ.